안성맞춤 도시 안성에서 지난 22일 저녁 동아방송예술대학교 야외음악당에서 지역민을 위한 제5회 지역민과 함께하는 음악회가 열려 눈길을 끌었습니다. 이날 행사는 지역민과 함께하는 음악회에 뜻을 함께한 각 기관단체장들이 참석해 의미 있는 시간을 보냈습니다.
너무 황홀합니다. <laughs> 이 작지만 강한 이 모습으로 우리 삼죽 면민들이 하나됨에 화합됨에 대해서 시장으로서 늘 감사하고 고마울 뿐입니다. 아마 이것이 우리 삼죽 발전의 출발이고 또 시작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이런 그 소리가 우리 시민들의 마음속 깊이 와닿음으로 인해서 안성 시민 전체가 화합하고 또 발전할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줌에 대해서 늘 저는 우리 삼죽 면민들한테 진심으로 감사하고 싶습니다. 네.
이날 음악회는 동아방송예술대학교 타악 퍼포먼스를 시작으로 막을 열었으며 뽀빠이 이상용의 유쾌한 진행으로 클래식 공연, 해금 연주와 대중가수 공연 등으로 열렬한 박수갈채를 받았습니다.
예, 금년도 다섯 번째로 개최하는 지역민과 함께하는 음악회는 저희 삼죽 면민이 혼신의 노력을 다해 개최하게 됐습니다. 저희 순수한 마음으로 또 열정을 담아서 정말 순수하게 또 알차게 행사를 준비하게 됐습니다.
한편 안성 율현교회 다윗 유소년 축구단의 합창과 축구공 20개를 관람석으로 전달해 뜨거운 호응을 받았습니다.
아이들을 키우기 위해서, 아이들에게 희망을 주기 위해서, 아이들에게 소망을 너희들은 할 수 있다는 그런 소망을 주기 위해서 만들었습니다.
이날 행사를 통해 농촌에서 쉽게 접할 수 없는 다양한 음악 문화를 지역민들을 위해 마련해준 관계기관의 아낌없는 후원과 관심에 깊은 감동을 받았습니다. 안성에서 YBC 뉴스 강효숙입니다.